자, 오늘 우리가 볼 거는 루시아 에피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눈이 약간 양 눈이긴 하네 뭐야 양 꼬리에 저게 왜 붙어있고 저 풍뎅이는 왜 저러고 어? 백설공주야? 아 <laughs> 인어공주야? 뭔건 뭐지? 음, 옆에서 같이 노는 사람도 있었네. 아... 그녀는 가족이라는 그게 없, 없어서 혼자서 이렇게 다녔구나. 친구들끼리 카드 게임도 하고 노는데 자기 혼자 아, 자기 흥미에 맞는 그거라서 유이 왕이 이번에 응? 이렇게 해서 그냥관으로 왔구나. 음. 어쨌든, 이번 스토리, 이거에서 알수 있는 거는 외로움이었는데, 거기서 그냥관으로 왔다라는 그게, 어쨌든 우리와의 연관을 짓게 되면서 우리와의 인연을 쌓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 같은데. 어쨌든, 딱알수 있죠? 그녀는, 이, 이 뭐지? 저런 괴물을, 그런 몬스터들을 좋아한다는, 음, 오감을 만들 정도 좋아한다라는 그런 게 있고, 그녀는 그녀만의 외로움이 있다라는 그런 거지. 이 아련함, 이게 친구가 떠났을 때 아련함. 다들 이렇게 여기서 계속 가져. 이 가족 같은 거를 보여주는 이유가 그녀의 외로움을 계속 표현을 하는 것 같아. 그녀는 이렇게 해서 좋지만, 오히려 자기는 가족이, 없, 자기는 가족이 없다라는 그 외로움을 좀 표현을 한것 같아. 그래도, 저런 얘네들이 있으니 나는 행복하다라는 그런. 으흠.